뭐가 궁금했어요? 뭐가 궁금해서 왔어요? 물어보는 것보다 무당이면 그걸 먼저 맞추길 원하죠, 손님들은. 대답해요.
네. 네.
<laughs>
어머.
아, 맞춰야 되네. 뭘 맞추지? 그냥 나온 대로 얘기할게요. 어, 본인을 보면요, 엄마 자리가 없어요. 엄마 자리가 없고, 어, 아빠 자리가 있긴 한데 아빠하고 그렇게 또 맞지도 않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아빠가 살아는 계시지만 어, 부모님이 있다고 해도 내가 조실부모를 하고 내 혼자서 뭔가를 개척해 나가고 살아가야 된다. 조금 슬픈 얘기인 것 같은데, 내가 내 혼자서 이 세상에 그냥 혼자다 생각을 하고 살아가야 되고, 밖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본인의 재능을 발휘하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인덕은 있어요. 인덕. 어, 내가 부모의 덕이라든지 가족의 덕, 이런 자리는 조금은 역량이 부족하나, 어, 인덕은 조금 있다 보니, 어, 그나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이제 결혼을 조금 생각을 조금 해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음,
어, 제가 이 말을 하는 건 이제 결혼운도 올해 들어서 결혼운이 조금 열렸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결혼을 내가 이제 뭐 어디 가서 점을 조금 봤으면 이 결혼을 조금 늦게 해라든지 이런 말을 조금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 결혼운도 열렸고, 어, 이십 대가 참 생각이, 어떻게 보면 이십 대가 생각이 많은 한 해였고, 마음이 힘든 일, 내가 마음을 잡지 못한 일도 많았고, 하지만 내가 할 줄 아는 일, 내만의 주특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조금은 뻗어나가고, 그런데 본인이 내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면 나중에는 잘 살아나갈 것 같거든요. 근데 엄마가 안 보이는데 엄마 어디 있어요?
음, 돌아가셨어요.
어, 언제 돌아가셨어요?
십육 년인가?
어,
이천십육 년.
그래, 좀 그래요. 본인을 보니까 일단 엄마가 안 보였고, 어, 제가 하는 말로 뭐 궁금한 게 뭐예요? 이제 내가 맞췄으니까 이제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죠?
네. 음, 저는 그러니까 막 어떤 어떤 한계가 궁금한 거는 아니고
음,
좀 부모님 얘기부터 하셨는데
음,
그 약간 제가 어, 부모님을 봤을 때 뭔가 싫은 부분이나 되게 약간 내가 봐도 되게 기구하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부분들이 제가 닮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음,
약간 제가 진짜 부모님 팔자를 따라간다고들 하잖아요, 자식이.
음,
그래서 그런 게 나도 그런 거를 준비해, 마음을 준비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많이 들고.
음. 어, 그거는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자식이라고 해서 부모를 닮아가고 부모의 살아가는 방향을 똑같이 살아가고 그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렇게 한 조상, 조상으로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내려오다 보니까는 그의 사주의 기운의 영향을 받기는 받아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어, 어릴 때부터 이제 부모님 밑에서 봐왔던 거라든지 생활 환경이라든지 그게 나는 이렇게 안 해야지 하면서도 몸에 습이 배이고 보고 듣고 한 게 있다 보니 내가 그렇게 안 살아가도 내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나쁜 것만 생각을 해갖고 이렇게 살아가나 보는데, 본인은 내가 아까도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결혼이 열렸다고 했잖아요. 결혼을, 어, 결혼을 하고 나서 내 가정을 꾸려나가면 어, 부모님처럼 그렇게 안 산다 이런 말이 아니라 어, 지난 내가 어렸을 때 결혼하기 전에 그렇게 조금은 남들처럼 이는, 이는 걸 못한 거를 본인은 결혼해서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내가 위로해 주려고 그런 말은 절대 아니에요. 어, 제가 보이고 느끼는 거는 그렇게 느껴져요. 본인은 좋아요. 밝고, 어, 좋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도 웬만해서는 부모 얘기, 조상 얘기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본인을 앉았는데 그냥, 어, 제가 만약에 여자 선생님 아마 눈물을 조금 흘렸을 거예요. 어, 저도 이렇게 막, 그래도 남자다 보니까 이래 욱하는 걸 자꾸 삼키고 삼키고는 했는데, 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조금은, 그럼 지금 아빠하고 둘이 살아요? 어, 어, 그래도 아빠가, 어, 조금은 이렇게 뭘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 아니, 본인이 이제 독립적인 있는 거를 조금 서서히 준비했으면 좋겠는데,
네, 아버지가요? 독립적이라는 게 이제 아빠랑 떨어져 살 수도 있어요.
어, 어, 어. 등을 돌리고 살아라는 말이 아니라, 이제 본인이 조금은 나와서 왜 지금 이렇게 계속 이래 하면, 어, 아빠하고도 또 자잘한 거에서 또 조금은 티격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티격이 나가지고 완전히 등을 돌리기 전에 조금은 떨어져서 지금부터 본인이 독립을 해서 나와서 아빠를 찾아보고 찾아보고 연락을 하고 보고 이게 낫지, 한 지붕 안에 이렇게 있으면 조금은 마찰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생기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직장이든 뭐든 크게 뭐 변화가 뭐 나쁘게 흘러가거나 이런 게 지금 전혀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본인 포지션이 뚜렷하기 때문에 크게 뭐 큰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남들처럼 그렇게 뭐, 뭐 돈 많은 사람들처럼 큰 재물을 사오, 쌓아놓고 살아가는 그런 사주의 기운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 어, 얼마든지 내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놓고 어, 남들 하는 것만큼은 하면서 평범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보이니까, 어, 앞에 부모님을 자꾸 연계를 시키고 연관을 짓고 나도 이렇게 사는 걸 아니까 이렇게 닮아가면 어쩌지, 이렇게 자꾸 내 스스로가 자꾸 파고 들어가지 마요. 전혀 그거 없어요.
네.
밥, 결혼해서 박복한 삶을 산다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부종사 하는 사주 못하는 사주, 본인 일부종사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음, 네. 그런 부분이 궁금했어요.
예, 예. 예, 그, 그걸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다 됐죠?
네. 근데,
음.
어, 그러면 결혼운이 올해 열렸으면은 올해 시집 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올해 열렸다고 해서 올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올해부터 이제 이 년차가 들어오고, 어, 결혼운이 열렸다는 거는 이제 내년에도 결혼할 수 있고 내후년에도 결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결혼운이 안 열렸으면 너, 너는 뭐 서른여섯부터 결혼을, 하, 서른여섯 되면 결혼해야 돼, 서른일곱 되면 결혼해야 돼, 이런 말이 아니라 본인 올해부터 결혼이 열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년차, 제대로 된 이 년차를 만나서 결혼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그냥 길거리에서, 그러니까 제가 태어난 시를 모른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뭐 그냥 사주나 타로 이런 것도 그냥 장난으로만 보고, 그러니까 시를 모르니까 뭐 뭔가 빠져있는 느낌에 그냥 정확하지 않을 거다 생각하고 대충 보는데, 최근에 타로를 봤는데 저, 저에게 역마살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회사를 다녀도 한 군데에 뭐 오래 다니거나 할, 하지 못했을 거다.
음.
그리고 좀 그럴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진짜 회사를 거의 일, 이 년 만에 계속 바꿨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근데 그, 그 표현이, 제가 말하는 표현은, 어, 뭐, 각자 타로도 뭐든 말하는 표현이 한데 본인 사주에는 역마살은 없습니다.
음,
어, 역마살은 없고, 직장을 내가 이렇게 띄엄띄엄 역마살이 있다고 해서 다 직장을 옮겨다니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무슨 말인가 알겠죠? 어, 직장을 옮겨 다니더라도 이렇게, 어, 잘, 이렇게 옮겨도 잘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음, 어, 무슨 말인가 알겠죠?
끊이지는 않았어요.
직장이 문은 안 닫혀요. 문은 안 닫히니까 거기에 대해서 나는 왜 이렇게 한 직장에서 오래 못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오히려 옮기면서 또 내가 변화도 주고, 음, 이게 또 낫다는 말이에요. 내가 맞지 않는 직장을 끝까지, 어, 미련하게, 어? 이렇게 들고 있는 것보다는 내가 또 다니다가 또 뭔가 안 맞다 싶으면 또 다른 직장을 한번 들어가서 또 그 직장 생활을 또 하고, 그것도 낫다는 말이에요. 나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 됐죠.
네, 그리고 또 한 개 물어보고 싶어요. 뭔가
음.
물어보면 안 되나?
아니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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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뭔가 성격이 되게 막 울화가 잘 치민다 그럴까?
어. 네.
뭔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그냥 뭐 어떻게 제가 태어난 게 사주에 연관이 있나?
어, 아니요, 없어요. 그거는 자라온 환경이고, 어, 내 성격, 성격은, 성격, 성향, 내 습은 어떻게 무속행위로서의 본인을 바꿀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가, 내 스스로가 욱하는 걸 알고 있다면 그걸 자꾸 내려려고 노력을 해서 내 스스로가 바꿔나가야 되거든요. 사주에는 이 사람이 욱하는 성격, 성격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맞죠? 스스로가 다 그걸 내려놓는 거지. 근데 본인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 나이가 어리면 어리단 말이에요. 하고 본인보다 같은 친구 나이 또래라고 해도 생각하는 게 더 어린 애, 더 어린 친구들도 있을 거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 그게 스스로가 이게 안 되는데, 나중에 내가 가정을 가지고 이렇게 어른, 내가 가정이, 가정을 가지고 나면 이제 진짜 어른이잖아요. 그래 되면 스스로 이걸 내릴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욱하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어, 내, 내, 이거는 평생 못 고치는 건가? 내 사주에 이게 있어서 못 고치는 건가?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욱 많이 해요.
아, 뭔가 이렇게 막 그런 것 같아요.
좀 고치려고 한번 해봐요.
네.
노력을 한번 해보고, 어, 만약에 이게 잘 안 고쳐지고 이러면, 어, 뭐 이렇게 절에도 한 번씩 가고, 어, 그렇게 하면서 좀 해봐요. 노력을 하려고 해봐요. 어, 무작정 노력도 안 해보고 내 이게 왜, 어, 이게 내 왜 이렇지, 왜 이렇지만 하지 말고.
그걸 고치려고 노력은 해본 게 한 개도 안 느껴지거든요, 저한테서.
아, 네.
그러니까.
그냥 최근에 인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아시겠죠? 네. 이제는 모든 걸, 어, 내 부모, 내 부모, 그러니까 이제는 아버지만 남았으니까 아버지 따로 내 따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그냥 몸은 조금 떨어져 있더라도 아버지도 챙겨드리고 또 내 인생도 개척해 나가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네.
궁금한 거 있으세요?